네.
용의자 때는 이제 혼자 완전히 마동석의 역할까지 혼자 다 하는 느낌이었다면 여기서 약간 역할 분담을 해서 좀 더 브레인에 가까운 쪽?
그래서 약간 이게 우리가 많이 봤던 느낌이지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 연기인 게 되게 이기적인 사람인데 약간 변해가야 되고 그 약간 감화되는 거를 보여줘야 되잖아요. 그게 약간 억지로 하면 또 재미없고
네.
그쵸.
자연스럽게 그런 느낌이 나는 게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, 연기하면서.
저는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사람마다 시각이 다르겠지만 처음에 공유 씨가 뭐 등장해서 아이와 뭐 부산을 기차를 타고 이럴 때만 해도 저 사람한테 뭐가 나쁜 점이 있고 뭐가 문제가 되는가에 대해서 잘 인식을 못하다가 오히려 캐릭터들의 그런 대사를 통해서 아, 저 사람이 그런 안 좋은 면이 있고 이기심이 있고 그렇구나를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.
그게 더
사람이 뛰어오는데 코앞에서 문을 닫아? 돌았냐 이.
그 말 조심해요. 당신만 위험했던 거 아니니까.
공유 혼자서 그걸 알아채게끔 관객들한테 해야 되는 거잖아. 저는 솔직히 초반에 나빴다가 나중에 착해진 그런 차이를 잘 못 느꼈어요.
그 변화의 갭이, 그러니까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사람이 가장 일반적이고 평범한 우리들의 모습을 좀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해요. 선악이 공존하고 있는 이런 각도에서 보면 난 정말 옳은 선택을 했고 내 딸을 지키기 위해서 한 선택이지만 또 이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이기적인 아버지처럼 보이잖아요.
그죠? 근데 저는 초반에는 진짜로 약간 부성애를 잘 못 느꼈어요.
처음에는 없죠, 거의.
아니죠, 있어야죠.
네.
진짜 아빠 같지 않지 않았어? 나는 너무
아예
아니 그게 저는
안 아빠 같았어.
하나도 안 아빠 같았어.
그러니까.
우리 비밀은 없다 때도 손예진이 저렇게 큰 딸을 키우는 엄마일 거란 느낌이 잘 안 들어서 처음에는 갸웃거렸다 그랬잖아요. 근데 오히려 그 낯선 이미지를 의도한 것이었고, 근데 저는 이번에도 약간 그런 느낌을 느꼈어요.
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.